우리가 어떻게 에이아이와 함께 살아가야 되는 것인가? 그때 우리한테 꼭 필요로 하는 것들이 무엇인가? 해외에서는 벌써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냐면은 꼭 이거는 인간만이 할 수 있다라는 걸 입증을 해야 사람을 뽑을 수 있어. 이런 식의 지금 가이드가 이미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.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어요. Solopreneur, 일 인 창업가라는 거죠. 그냥 에이아이 친구들을 데리고 내가 원하는 그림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더 적극적으로 오게 될 거다. 그래서 이런 케이스들을 보면서 나는 어떤 미래를 좀 준비할 것인가, 에이아이들을 최대한 많이 활용하고 쓰시면서 한번 생각을 좀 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, 인류의 미래가 저희가 이렇게 아름답게 에이아이와 함께 공존하는 미래가 될지 아니면 정말 파멸로 치달아서 다 이제 인류가 멸종하는 곳으로 우리 스스로가 지금 무덤을 판 건지는 잘 모르겠으나 어쨌든 이미 올라탔어요. 기차에 이미 올라탔기 때문에 갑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만의 가치와 삶의 중요한 부분과 일의 의미를 찾아가실 수 있는 그런 삶을 설계하시기를 바라면서요.